아이폰17이 출시했습니다. 아이폰17 시리즈 구매 가이드, 아이폰 13, 14, 15, 16 구매 고민 해결 시리즈에 이어서 17 시리즈 구매 고민 해결해 드릴게요. 여러가지 상황들을 좀 준비해봤는데 영상 다 보고 마지막에 하나씩 체크해보면 점수가 나옵니다. 네 가지 모델이죠. 일반, 에어, 프로, 프로맥스입니다.
자, 그럼 고민 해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공통적으로 업그레이드된 부분, 첫 번째 디스플레이 프로모션. 이제 드디어 일반 모델, 프로 모델 급 나누기 없이 120Hz 가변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이것 때문에 일반 모델을 구입하지 않고 프로를 구입하시던 분들이 많았는데요. 드디어 일반 모델에 지원을 해줬습니다. 거기다가 AOD, Always On Display를 지원하면서 상시 디스플레이 확인이 가능하죠. 이제 최대 밝기는 전작 16 시리즈에서는 2000니트를 지원하는데 이번에는 최대 3000니트를 지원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일반, 에어, 프로 모델 모두 동일한 스펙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세라믹 실드 2, 3배 더 향상된 긁힘 방지 성능입니다. 모든 모델 디스플레이에 세라믹 실드 2가 적용됐고 반사 방지 코팅도 됐습니다. 에어와 프로 모델 후면에는 세라믹 실드가 적용되면서 유리보다 강력하죠. 자, 세 번째 성능 향상입니다. 칩셋이 A19, A19 프로 칩셋으로 성능 향상이 됐습니다. 일반 모델은 전작과 비교해서 약 20% 향상이 됐고 또 각 GPU 코어마다 neural 가속기가 탑재됐는데 이게 연산 성능을 확실하게 올려주는 겁니다. A19 프로 칩셋은 vapor chamber가 탑재되면서 열 전도율이 20배 늘어났어요. 그래서 지속 성능이 40% 향상된 거죠. 고사양 게임, 작업, 비디오 편집에 좋겠죠. 다만 아이폰 에어와 아이폰 프로 라인의 다른 점은 에어에서는 GPU 코어가 5개, 프로는 GPU 코어가 6개입니다. 그리고 N1 칩셋이 탑재됐는데 와이파이 7, 블루투스 6, Thread 네트워크 기술이 가능합니다. 애플 모뎀 C1X도 탑재됐는데요. 15 프로 모뎀보다 2배 빠르고 에너지가 30% 적게 소모돼요. 그래서 전력 효율이 좋아진 겁니다. 아마도 아이폰 에어 때문에 확실한 성능 향상을 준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센터 스테이지 전면 카메라. 이 전면 카메라가 1800만 화소로 모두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넓은 시야각을 가지는데 거기다가 센서 크기도 2배 정도 커졌고 정사각형 센서가 됐습니다. 그래서 세로로 들고 찍어도 가로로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가로 세로 전환도 편해서 들고 찍기 좋습니다. 여러 사람이 들어오면 AI가 작동하면서 가로로 자동 전환됩니다. 동영상 셀피도 흔들림 보정이 되는데 후면 카메라 액션 모드에 들어가는 것과 동일합니다. 이게 영상통화에도 적용이 됩니다. 다섯 번째, 배터리 상승입니다. 스펙 시트를 보면 동영상 재생과 동영상 재생 스트리밍이 있습니다. 일반 모델은 8시간, 스트리밍은 9시간 상승했고요. 아이폰 에어는 아이폰 16 프로와 같은 재생시간을 보여줬습니다. 27시간, 22시간이고요. 17 프로는 4시간, 6시간 향상됐고 17 프로 맥스 또한 4시간씩 향상됐습니다. 에어 모델을 제외하고 모두 시간이 향상됐습니다. 16 시리즈 배터리 만족스러운데 여기서 더 상승해서 너무 좋습니다. 배터리 용량도 조금 올라갔고 칩셋 향상이 되면서 전력 효율이 좋아져서 그런가 봐요. 충전 속도는 유선은 최대 40W 지원하고 Qi2 무선 충전을 지원해서 무선도 최대 25W 속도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에어 같은 경우는 유선, 무선 모두 20W로 속도가 제한됩니다. 아무래도 얇게 만들다 보니까 발열 때문에 기기 안정성을 위해서 그런 것 같아요. 17, 17 프로 라인은 20분 충전하면 50% 충전이 됩니다. 맥세이프로 충전을 하면 30분 충전 시 50% 충전이 됩니다. 에어는 유선, 무선 모두 20W 충전 속도로 30분 충전 시 50% 충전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다른 점, 급 나누기는 뭘까요? 첫 번째, 카메라. 일단 카메라 개수가 모두 다르죠. 에어 모델은 카메라 1개, 일반은 2개, 프로 라인은 3개입니다. 일반 모델, 에어 모델은 망원 카메라가 없습니다. 그래도 메인 카메라가 4800만 화소를 지원하면서 광학 2배 줌 촬영이 가능해요. 프로는 광학 8배 줌까지 가능합니다. 거기다가 디지털 줌은 40배까지 가능해요. 프로와 프로맥스 간의 차이는 없습니다. 근데 에어 모델에서는 아쉬운 점이 꽤 있습니다. 카메라가 한 개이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는데 0.5배 초광각 촬영이 안 됩니다. 그리고 접사 사진, 공간 사진 촬영이 되지 않습니다. 또 이제 시네마틱 모드 또한 촬영이 되지 않아요. 이건 아쉽죠. 그리고 프로에서는 4K 120프레임 촬영이 가능하고 나머지는 4K 60프레임 촬영이 가능합니다. 프로에서는 역시나 프로를 위한 카메라인 만큼 사진에서는 프로로 촬영이 가능하고 동영상에서는 다음과 같은 촬영이 가능합니다. 또 다른 건 프로에는 라이다 스캐너가 있고 일반과 에어에는 라이다 스캐너가 없죠. 이거의 역할은 레이저를 발사해서 실시간으로 물체 크기를 측정하기 때문에 초점, 증강현실, 야간 촬영에서 더 좋은 결과물을 주는 겁니다. 또 이미지 흔들림 보정 OIS 급 나누기가 있는데 일반과 에어에는 sensor shift 광학 이미지 흔들림 보정이고 프로 라인은 2세대 sensor shift 광학 이미지 흔들림 보정입니다. 망원 렌즈에는 3D sensor shift 광학 이미지 흔들림 보정이 적용됐는데 망원은 아무래도 줌해서 찍을 때 많이 흔들리니까 이렇게 3D 센서를 넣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플래시가 다릅니다. 프로는 적응형 True Tone 플래시인데 초점거리에 따라서 플래시의 밝기 패턴이 다릅니다. 플래시를 쓰는 사진 촬영에서는 차이가 날 수 있겠죠. 일반과 에어는 그냥 True Tone 플래시입니다. 사실 체감은 잘 안됩니다. 두 번째는 마이크입니다. 프로에는 4군데의 스튜디오급 마이크가 탑재됐습니다. 보컬 어쿠스틱 녹음에 적합하다고 해요. 자, 세 번째는 스피커인데 일반과 프로 라인에는 스테레오 스피커입니다. 에어는 아래쪽에 스피커가 없어서 모노 스피커입니다. 이쪽에 하나만 스피커가 있어서 아쉽습니다. 네 번째는 무게인데요. 일반에서는 7g이 늘어서 177g이고 에어는 루머에서는 145g이었지만 165g으로 출시가 됐고요. 프로 라인은 7g, 6g 무거워져서 206g, 233g이 됐습니다. 그렇게 많이 무거워진 건 아니지만 배터리 향상, 카메라 향상을 생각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USB-C 타입은 동일하지만 USB-2, USB-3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심카드를 얘기하자면 에어에서는 물리 심카드를 넣는 곳이 없어요. eSIM으로만 출시가 됩니다. 통신사를 통해서 개통해야 됩니다. 급 나누기는 이 정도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방금 말씀드린 내용을 모두 합쳐서 결론을 내봐야겠죠. 이제 표를 보시고 하나씩 동그라미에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최종 점수로 선택에 도움을 드립니다. 예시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화면 크기, 난 큰 게 좋다 그러면 에어 프로맥스 선택하시고, 디자인 나는 아무리 봐도 프로라인은 아닌 것 같아 그러면 17 에어 두 개를 동그라미, 무게는 가벼운 게 좋겠는데 아이폰17 에어 두 개 동그라미, 주사율은 이번에 급 나누기가 없어서 모두 동그라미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배터리는 오래 갔으면 좋겠다 3개 동그라미 하고, 가격은 150만원 내외 2개 동그라미. 이렇게 하면 최종 동그라미 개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캡처하실 수 있게 시간을 드릴게요. 자, 지금 캡처하시면 됩니다. 캡처하셨죠? 조금 있다가 영상 끝나면 체크해보세요. 이거 표를 열심히 만들었는데 캡처 값은 따로 안 받겠습니다. 그냥 구독만 해주세요.
공짜니까요. 하나씩 살펴보죠. 자, 먼저 화면 크기부터 선택하세요. 적당한 크기로 6.3인치를 쓰고 싶다. 아이폰17, 17 프로 두 개 중에 고민하시면 되고, 좀 큰 화면을 쓰고 싶다면 17 에어 프로맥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디자인은 후면 카메라 배열, 카메라 개수가 중요하겠죠. 기존에 봐왔던 아이폰 클래식 디자인이 좋으면 일반 모델 선택하시고, 좀 못생기긴 했는데 그래도 카메라를 많이 쓴다면 좀 참고 프로 라인에 동그라미를 하시면 됩니다. 색상 선택은 생폰이나 투명 케이스를 사용하시면 중요하겠지만 케이스를 계속 착용하신다면 색상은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나중 되면 색상은 어차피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 무게는 200g 이하면 나쁘지 않는 수준이고, 정말 가볍게 쓰고 싶다면 일반 에어로 선택하세요. 어느 정도 감당이 된다 그러면 프로까지도 괜찮습니다. 제가 비교하실 수 있게 아이폰, 갤럭시 무게를 쫙 띄워드릴게요. 내가 쓰는 폰이 이 정도 무게구나 생각하시고 기준으로 삼고 무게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아이폰 무게고요. 쭉 한번 살펴보세요. 갤럭시 유저는 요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께는 큰 영향을 주는 건 아니지만 프로 라인은 좀 두꺼워졌습니다. 얇은 게 좋다면 17과 에어를 선택하세요. 주사율은 이번에 최초로 애플에서 급 나누기 없이 모두 잘 나왔기 때문에 모두 동그라미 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성능은 일반 모델도 성능 좋습니다. 다만 램 용량은 8GB로 아쉬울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근데 고성능 게임 작업이 필요하다면 프로 라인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카메라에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프로에서는 8배 광학 망원이 되고 4K 120프레임 촬영, 전문가를 위한 촬영 설정, 스튜디오 마이크를 활용할 수 있는 보컬, 악기 녹음이 필요하다면 프로로 가시는 게 맞고, 그 정도도 필요 없다 하시면 일반으로 가시면 됩니다. 에어가 카메라가 한 개라서 아쉬운데 0.5배 초광각 접사 촬영이 되지 않는 게 아쉽고 시네마틱 촬영이 안 됩니다. 배터리는 모두 향상됐는데 특히 일반 모델이 엄청 큰 향상이 있었고 프로에서도 향상이 됐죠. 3개 다 선택하면 됩니다. 에어 같은 경우는 16% 수준이라서 아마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만 상대적으로 부족해 보일 수 있습니다. 가격은 여러분이 정하신 예산에 맞게 160만원 내외로 선택한다면 3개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가격 띄워드릴게요. 네, 출시 가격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모델 가격이 엄청 매력적이죠. 용량이 256기가부터 전부 시작입니다. 그리고 동그라미 개수를 보시고 가장 많은 점수를 낸 모델로 후보를 좁혀가시면 됩니다. 이 개인적인 종합평을 내리자면 일반 모델은 역대 아이폰 일반 모델 중에서 가장 잘 챙겨주고 잘 나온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프로급 성능의 디스플레이, 배터리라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일반으로 선택하지 않을까 싶어요. 에어는 티타늄 유광 재질로 이쁘고 얇고 가볍지만 카메라가 하나, 스피커가 하나라서 아쉬운 부분이 존재하고 배터리가 16%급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나머지 17 라인업 배터리 사용 시간이 늘었기 때문에 사용할수록 아쉽게 느껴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프로는 일반인이 사용하기엔 오버스펙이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망원 카메라를 이용해서 사진 촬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프로 라인이 매력적으로 느껴질 것 같고요. 베이퍼 챔버가 들어가서 지속 성능 안정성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제는 고성능 작업, 게임도 쾌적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모델을 선택하셨다면 색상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일반 모델 색상은 5종 색상인데 무난하게 간다면 화이트, 블랙, 블루가 괜찮고 쑥떡을 좋아하시거나 보라색 좋아하시면 뭐 이런 색상도 괜찮겠네요.
에어 같은 경우는 유광 티타늄이죠. 이거는 어떤 모델을 선택해도 다 이쁠 것 같긴 해요. 프로 라인은 3종 색상이라서 아쉽긴 한데 블랙 색상이 없다는 게 일단 아쉽고, 저는 지금 당장은 실버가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용량에 따른 가격이 다르죠. 예산에 맞춰서 용량을 올리면 됩니다. 근데 기본 용량이 256기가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크게 용량 up을 안 해도 일반 사용자면 충분할 것 같고요. 동영상을 많이 찍으시는 분들이라면 512GB 사용하시면 아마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아이폰17 구매 결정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좀 만들어 봤는데 도움이 좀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아이폰 리뷰, 꿀팁 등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만나요. 안녕!